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밤에 불 끄고 누웠는데 귀 옆에서 윙 하는 소리가 들리는 순간, 잠이 확 달아나는 그 순간 말이에요. 손으로 휘휘 저어봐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결국 불 켜고 일어나서 한참을 잡으러 다니다가 지쳐서 포기하고 이불 뒤집어 쓰고 자는 그런 밤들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이십 년 넘게 내과 의사로 일해온 박민수라고 합니다. 요즘 진료실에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환자분 한 분이 선생님, 요즘 우리 집에 모기가 한 마리도 없어요. 그런데 모기약은 전혀 안 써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아, 그냥 운이 좋으신 거겠구나 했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정말 놀라운 이야기였어요. 그분이 우연히 발견한 방법인데 주방에서 흔히 쓰는 어떤 재료 하나만으로 모기들이 아예 집에 얼씬도 안 한다는 거예요. 정말요? 그게 뭔데요? 하고 물어봤더니 그 답을 듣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보는 그 흔한 식재료였거든요. 그런데 그걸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자연은 정말 놀라운 해답들을 가지고 있어요. 식물들은 수백만 년 동안 해충들과 싸워오면서 자신만의 방어 시스템을 만들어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자연의 지혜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여름마다 이런 고민하시죠? 모기 때문에 창문도 제대로 못 열고 에어컨 틀자니 전기세는 나오고 그렇다고 모기향이나 스프레이 쓰자니 냄새도 독하고 몸에도 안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화학제품 사용하는 것도 조심스러우니까요. 제가 병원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의사 선생님, 모기약 쓰면 목이 칼칼해져요. 손자가 놀러와서 모기약 쓰기가 겁나요. 밤에 모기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요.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이 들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정말 신기한 발견을 공유하고 싶어요. 바로 우리 주방에 있는 평범한 재료 하나로 모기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의 가장 놀라운 점은 뭘까요? 바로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혹시 모기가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선택하는지 궁금하신 적 있나요? 왜 어떤 사람은 모기가 달라붙는데 어떤 사람은 괜찮은 걸까요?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니에요. 과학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모기들은 놀랍도록 정교한 센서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내뿜는 호흡 속 성분, 피부에서 나오는 미세한 화학물질들, 심지어 체온까지도 감지할 수 있죠. 마치 고성능 탐지기를 가진 것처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모기들에게도 절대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은 냄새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천연 성분들이 모기들에게는 위험, 접근 금지 신호를 보내는 거죠. 실제로 자연계에서는 이런 일들이 매일 일어나고 있어요. 어떤 식물들은 특별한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서 해충들을 멀리 쫓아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식물들을 그냥 음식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최근에 해외 연구진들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아요. 특정 식물 성분들이 모기의 후각 시스템을 완전히 교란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에요. 마치 모기들의 내비게이션을 고장내는 것처럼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런 강력한 효과를 가진 성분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그 음식은 우리 건강에도 엄청나게 좋은 거라고 하니 정말 일석이조가 따로 없죠. 화학 살충제의 문제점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즉각적인 효과는 있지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우리 몸에 축적될 수 있어요. 특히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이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부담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자연에서 나온 방법들은 달라요. 우리 몸과 조화를 이루면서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거든요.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 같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복잡한 과정도 없고 비싼 장비도 필요 없어요. 그냥 마트에서 장 볼 때 하나만 더 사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울 거예요. 그 신비한 주방 재료가 뭔지 정말 궁금하시죠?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 파스타 만들 때 꼭 넣는 그 빨간 재료예요. 네, 맞습니다. 바로 토마토예요. 토마토요? 정말요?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대학 동창 중에 곤충학을 전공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들려준 실화인데 자기 연구실에서 모기 생태를 연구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거래요. 실험용 모기들을 키우는 공간 근처에 점심으로 가져온 토마토 샐러드를 놓아뒀는데 그쪽으로는 모기들이 전혀 가지 않더래요. 처음엔 그냥 우연의 일치려니 했는데 몇 번 더 관찰해 보니까 패턴이 확실하더라는 거예요. 토마토가 있는 곳 주변으로는 모기들이 절대 가지 않는다는 걸 발견한 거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연구해 봤더니 정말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토마토 속에는 자연이 만들어낸 특별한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모기들의 감각 시스템을 완전히 혼란시킨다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모기들은 마치 정교한 추적 미사일 같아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특정한 신호들을 감지해서 정확하게 찾아오거든요. 그런데 토마토에서 나오는 성분이 그 추적 시스템을 완전히 방해하는 거예요. 마치 레이더를 교란시키는 것처럼요. 그럼 이 놀라운 토마토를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요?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토마토 방어선 만들기예요. 이게 뭐냐면 토마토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집 안 곳곳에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거예요. 마치 보이지 않는 방어막을 치는 것처럼요. 침실 창가, 거실 발코니 문 근처, 현관 입구 같은 곳에 작은 접시에 담아서 놓아두세요. 모기들이 집으로 침입하는 주요 경로를 차단하는 거죠. 토마토 냄새는 우리에게는 거의 느껴지지 않지만 모기들에게는 강력한 출입금지 신호가 되어요. 두 번째 방법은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이에요. 토마토 바디가드 전략이라고 할까요? 토마토를 갈아서 즙을 만든 다음 스프레이 병에 넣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외출하기 전에 팔, 다리, 목 뒤쪽 같은 노출 부위에 가볍게 뿌려주세요. 화학 방충제와 달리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오히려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게다가 은은한 토마토 향이 나서 기분도 상쾌해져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시죠? 토마토즙이 옷에 묻으면 어떻게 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투명한 즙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토마토를 갈 때 과육 부분은 거르고 맑은 즙만 따로 받아서 쓰시면 돼요. 세 번째는 정말 획기적인 방법이에요. 내부에서부터 방어하기 전략이죠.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는 거예요. 생토마토로 먹어도 좋고 주스로 마셔도 좋고 요리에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이게 왜 효과적이냐면 토마토의 특별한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천천히 작용해서 피부를 통해 나오는 체취를 바꿔주거든요. 마치 천연 방충제를 몸속에서부터 만들어내는 셈이죠. 실제로 지중해 지역 사람들이 모기에 덜 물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 이유 중 하나가 토마토를 많이 섭취하는 식습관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품종에 따라 효과가 다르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신맛이 강한 품종일수록 모기 퇴치 효과가 더 좋아요. 그리고 유기농 토마토가 일반 토마토보다 활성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또 하나 신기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잎사귀도 활용할 수 있어요. 만약 집에서 토마토를 기르고 계신다면 가지치기 할 때 나오는 잎사귀들을 버리지 마세요. 그 잎사귀들을 말려서 작은 주머니에 넣어두면 천연 방충제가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토마토에 민감하신 분들은 피부에 직접 바르지 마시고 대신 실내에 놓아두는 방법만 사용하세요. 그리고 토마토즙을 바른 후에는 직사광선을 피해 주세요. 지금까지 토마토의 놀라운 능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혹시 토마토만으로도 충분한가요? 라고 궁금하실 수 있어요. 사실 토마토만으로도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다른 천연 재료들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모기 방어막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부엌에는 토마토 말고도 모기들이 무서워하는 천연 재료들이 더 있거든요. 이런 재료들을 조합해서 사용하면 마치 천연 요새를 구축하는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토마토의 놀라운 모기 퇴치 능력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처음 들으셨을 때보다 토마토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의사로서 늘 환자분들께 자연에서 답을 찾아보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우리 몸도 자연의 일부이고 자연에서 나온 것들이 우리에게 가장 친화적이거든요. 토마토가 바로 그런 완벽한 예시죠. 여러분이 오늘부터 토마토를 활용하시게 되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모기 걱정 없이 창문을 열고 자는 그 시원한 밤, 화학 냄새 걱정 없이 깊게 숨쉬는 그 편안함을 느끼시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이런 천연 방법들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모기를 쫓는 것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자연과 더 가까워지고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토마토 하나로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모기도 쫓고 건강도 챙기고 경제적이기까지 하고요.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 토마토를 사러 마트에 가실 때마다 이제는 다른 마음으로 고르시게 될 거예요. 이 토마토로 우리 가족의 평안한 밤을 지켜줄 수 있구나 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말이에요. 장바구니에 토마토를 담으시면서 뿌듯한 미소를 지으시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 요리를 하실 때도 새로운 의미를 느끼실 거예요. 토마토 볶음을 만들면서도 이거 먹으면 모기가 덜 꼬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게 될 테고, 토마토 주스를 만들 때도 건강도 챙기고 모기도 쫓고라는 기쁜 마음이 들으실 거예요. 실제로 이런 천연 방법들을 활용하시는 분들을 보면 삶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달라져요. 화학 제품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시거든요. 이런 작은 성공 경험들이 모여서 더 건강하고 자립적인 생활 방식으로 이어지게 되죠. 무엇보다 가족들, 특히 손주들과 함께 이런 자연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할까요? 할머니가 알려주는 특별한 비법이 있단다라고 하시면서 함께 토마토를 준비하는 그 시간들이 아이들에게는 평생 기억에 남을 소중한 추억이 될 거예요. 아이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는 정말 똑똑해요 라고 말하는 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뿌듯하실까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런 자연의 지혜를 전해주게 될 거예요. 이렇게 소중한 전통이 이어지는 거죠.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화학 제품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 자연을 더 사랑하게 되는 마음, 가족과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기쁨까지요. 여러분이 이제 경험하시게 될 변화들을 하나씩 짚어볼까요? 첫째, 밤잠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더 이상 모기 소리에 깜짝깜짝 놀라서 잠에서 깨지 않으실 테니까요. 깊고 편안한 잠을 주무시게 되면서 다음날 컨디션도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둘째, 실내 공기가 더 맑아질 거예요. 화학 살충제 냄새로 답답했던 공간이 이제는 신선하고 깨끗한 공간으로 바뀔 테니까요. 특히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마음 편히 뛰어놀게 해줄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을까요? 셋째, 건강도 더 좋아지실 거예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니까요. 모기도 쫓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게 될 거예요. 넷째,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될 거예요. 비싼 모기약 살 돈으로 신선한 토마토를 사서 온 가족이 맛있게 드시면서 모기까지 쫓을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토마토는 여러 가지 요리로 활용할 수 있어서 전혀 아깝지 않죠. 다섯째, 환경 보호에도 기여하게 되실 거예요. 화학 살충제를 덜 사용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지구 환경을 지키는 일에 동참하게 되는 거니까요. 작은 실천이지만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의 집이 이제 천연 방어막으로 둘러싸인 안전한 공간이 될 거예요. 토마토의 보호를 받으면서 편안하고 평화로운 여름밤을 보내시길 바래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토마토 방법에 익숙해지시면 다른 천연 재료들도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자연은 정말 무궁무진한 선물들을 우리에게 준비해 두었거든요. 매번 새로운 발견을 하는 재미도 쏠쏠할 거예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다른 천연 방법들에 대해서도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들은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주변 분들과도 이런 좋은 정보를 나누어 보세요. 또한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좋은 재료들도 댓글에 공유해 주세요. 이웃 어르신들이나 친구분들도 분명히 모기 때문에 고생하고 계실 테니까요.
토마토로 모기를 쫓을 수 있대요 라고 알려드리면 정말 고마워하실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더 많은 자연의 비밀들을 찾아서 전해드릴게요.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자연의 단순하고 순수한 해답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함께 느껴가면 좋겠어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토마토와 함께하는 모기 걱정 없는 시원한 여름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려요. 건강하고 평안한 밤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유익한 자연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영상 하단에 하트 모양 버튼을 한번 터치해 주시고 채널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자연의 비밀들을 함께 발견해 나가요. 벨 아이콘을 눌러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